이게 있어요. 종합부동산세는 평생 따라다니는 세금 귀신은 진짜 이게 무슨 뜻인가요? 종합부동산세 뭐 얘기로만 들었는데 이게 평생 따라다니는 세금 귀신이라고 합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지 좀 궁금해가지고요.
그렇죠.
예, 예.
우리가 그림자는 어때요? 내가 살아있는 한 계속 따라다니죠.
그렇죠. <laughs>
그랬더니 흐린 날은 안 따라다닌대. 그거 아니죠.
예, 그렇죠.
안 보일 뿐이지. 그죠? 그래서 세금 귀신이다.
네,
우리나라 세금 중에 가장 무서운 세금이 상속증여세라고 보통들 알고 계시는데요.
네, 네.
이제 바뀌었어요.
뭐예요?
종합부동산세가 제일 무서운 세금입니다.
아니, 저도, 예, 이게 제일 무서운 세금이라고요?
왜냐하면 제일 무서운 세금. 왜냐하면은 종합부동산세가 1세대 2주택 조정 대상 지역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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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서울 지역에 아파트 두 채 이상 갖고 있다. 그러면 최대 매년 6% 내야 돼요.
음.
6%.
잠깐만요. 이거는 그러면 제일 긴장하고 들어야 되신 분들이 1세, 1가구 2주택을, 1가구 2주택이 제일 긴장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2주택 이상. 그리고 예, 그리고 고가 주택을 가지신 분들도 긴장해야 됩니다.
1가구 2주택. 예, 예.
1세대 1주택도.
1가구 1주택도?
그렇죠. 고가인 경우에.
1가구, 고가인 경우에 있는 분들도 이거는 꼭 진짜, 이건 꼭 들으셔야 돼요.
네네.
유튜브 꼭 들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종부세가 6%단 말이에요.
네네네네.
매년 최고로 낼 수 있는 게.
네네네. 네네네네.
그리고 강남에 아파트 두 채 갖고 있으면요, 5% 내는 사람들도 있어요.
네네네. 네네네네. 6%.
근데 6%를 낸다고 가정해 보세요.
네.
그러면 6%니까 16년 되면 96% 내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17년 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와. 예.
자기 집값만큼 다 내는 거죠. 그죠?
와.
그리고 집값까지 다 냈어.
예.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상속세 또 <laughs> 내야 되잖아요.
상속세.
상속세는 한 번에 내는 거잖아요.
예.
종부세는 어때요? 내가 그 집에 살고 있는 한, 보유하고 있는 한 무조건 내야죠.
예. 예.
그러니까 세금 귀신이죠.
아니, 이걸 누가 만든 거예요, 근데 이거? 종합부동산세는 정부에서 만든 거예요?
아, 그렇죠. 그 종합부동산세가 원래는 없었어요.
와.
재산세였거든요.
예. 아, 언제 바뀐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게
예.
거의 한 20년 내외 됐어요. 근데 재산세를 얼마 안 냈어요, 그 당시에.
예. 그렇죠. 재산세 얼마, 예.
근데 재산이 좀 더 많은 사람은 재산세 초과분에 대해서 일정 금액 초과분에 대해서는 종부세라고 해서 종합부동산세를 국세로 냈어요.
네. 네. 예. 예. 종부세, 예.
예, 그걸 종합부동산세가 국세입니다. 국세.
예, 국세, 국세.
재산세는 지방세거든요.
예.
그래서 과거에는 우리가 재산세 조금씩만 냈는데 만약에 뭐 주택이나 각종 뭐 부동산이 많았을 때는 추가로 더 세금을 내라고 해서 그게 종부세인데, 특히 요 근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공시가격이 완전히 폭등해 버렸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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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공시가격이, 예.
예. 공시가격이 뭐 예를 들어서 뭐 매년 20몇 프로씩 상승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갑자기 종부세 부담이 없던 사람들도 종부세 대상이 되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나이가 50세인데 종부세 대상이 됐어요.
예. 네네네. 네. 네. 네.
그러면 이 사람이 90세까지 산다면 40년 동안 종부세를 내라는 거 아니에요.
네. 와.
그게 세금 귀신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세금 귀신이네요, 진짜.
그렇죠.
예.
그래서 상속증여세보다 무서운 게 바로 종부세입니다. 종부세 최대 6%까지 내거든요. 엄청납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요, 종부세는 1세대 1주택자인 경우에는 올해까지는 공시가격 9억 원 초과일 때 종부세를 내야 돼요.
와. 예. 예.
근데 서울시 아파트 중위수 가격이 12억이라고 그랬잖아요.
아. 12억 다 내셔야 되네요, 그냥.
대부분 다 낸다는 거죠.
와, 서울에 사는 사람들은 다 내셔야 된다. 웬만 서울 아파트 사신 분들은.
네네. 그리고 또 뭐예요?
예. 예.
12억인데 내년도에 또 증가할 거 아니에요. 계속 공시가격이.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제 내년도부터, 2022년도부터는 공시가격 기준을 12억으로 올린다고 했어요.
예. 네. 네네네.
그러나 조금밖에 안 올린 거고, 그 공시가격 상승 속도로 보면은 못 따라갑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보니까 1세대 1주택자들도 피할 수 없는 게 종부세다, 이제부터는.
네. 네네네.
그리고요, 1세대 2주택자 이상자, 서울시에 있는 경우 공시가격이 6억 원 초과되면 무조건 세금을 내야 돼요.
예.
이거는 2주택 이상이면 6억 원이에요, 6억 원.
아, 2주택 있는 분들도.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강남의 아파트 30평짜리도 30억대예요.
예. 예.
근데 그 두 개 있다고 보세요.
어우, 그렇죠.
60억이잖아요. 60억인데 거기 6억 초과 나머지 세금 내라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얼마입니까?
예.
정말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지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네. 뭐예요?
종부세를 어떤 분이 1억을 내야 돼요.
예.
은퇴했는데 <laughs> 가지고 있는 게 아파트 두 채밖에 없는데 1억을 내려면은 자기가 일을 해야 돼요.
예. 와. 이러셔야죠.
얼마를 해야 될까요? 2억 원을 벌어야 돼요. 그래야 세금 내고 종부세 냅니다.
와. 예.
<laughs> 그죠?
<gasps> 와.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제부터는 세금 귀신이다.
예.
플러스 누구도 피해갈 수 없다.
예.
그것은 왜 그러냐면은 서울시 평균 아파트 가격이 현재 11억에서 12억이고 중위수가 12억이에요.
예. 예.
그 다음에 아파트 공시가격, 단독주택 공시가격이 매년 적어도 10%에서 20%씩 계속 상승하고 있다는 거.
네, 네. 네네네네네.
근데 나는 지금 나이가 40대, 50대예요.
네.
그러면은 90세까지 산다면 40년, 50년 동안 여길 절대 못 피해갑니다.
와. 와.
세금 지옥, 파리, 개미지옥이라고 있죠.
그렇죠. 세금 지옥이네요.
빠져드는 거죠, 계속.
아, 아, 네.
그래서 세금 지옥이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요, 상속증여세만 걱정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네. 네.
주택이 두 채 이상이다.
네.
그러면 40세인 사람은 앞으로 50년 내내 종부세를 위해서 내가 회사를 하나 설립해야 돼요.
네.
연봉 한 3억 받아야 된다는 거죠.
와. 네네네.
그리고 죽을 똥 살 똥 50년 동안 세금 냈는데 마지막엔 또 뭐예요?
네.
피할 수 없는 상속세 또 내야 되니까 이건 엎친 데 덮친 격 갈수록 태산이고요.
네. 네. 네.
점입가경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전입 가격. 어우.
바로 종합부동산세가 이렇게 많이 늘어나게 된 이유는 을사오적이라고 했죠.
예. 네네네.
그래서 종합부동산세 3적이라고 있습니다.
을사오적까지 나와요? 네.
3적.
<laughs>
3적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네.
종합부동산 세율이 증가했다는 거예요.
네.
6%까지 증가했으니까 엄청나죠.
와.
OECD 국가 중에서 재산세, 보유세 있죠.
네. 네.
보유세가 우리나라가 드디어 상위권이야, 상위권.
네. 상위권이네요.
예, 최상위권에 들어갔어요.
네네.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있다는 거죠. 종부세율이 증가했다, 6%까지.
예, 예, 예.
그 다음에 세부담 상한액이 300%로 인상했습니다. 그 소리는 뭐냐면 전년도에 1억 내던 사람이 올해 보니까 공시가격이 올라서 3억이야.
네. 네네.
그래도 3억을 내라는 소리예요.
네. 야.
왜냐하면 세부담 상한액이 3배까지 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네. 어.
그리고요, 그 을사오적처럼 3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종부세율 인상의 세부담 상한액이죠.
네. 네.
두 번째는 원래 주택가격에 대해서 100% 평가해서 거기에 대해 세금을 매기지 않고 옛날에는 80%만 매겼어요.
네. 네.
그게 뭐냐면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이거든요.
예.
옛날엔 80%였어요. 2018년도부터는, 18년도까지는.
예. 예.
근데 이게 매년 5%씩 상승합니다.
예.
그래서 2022년도 내년부터는 100%를 적용하니까 옛날엔 80%의 세금 매기다가 이제 100% 매기니까 그 자체만 25% 상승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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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바로 종부세 3적 중에 2적이 되겠습니다.
예. 예.
그리고요, 넘어갔네요. 주택 공시가격의 급등, 이게 가장 큰 놈입니다.
네.
매년 20%, 30%, 40%, 어떤 단독주택은 100% 오른 데도 있어요.
네. 네. 와.
그러니까 이것이 가히 종합부동산세 3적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주택 공시가격 급등, 공정시장가액 100% 적용, 그 다음에 종부세율 인상 플러스 세부담 상한액 300%까지 적용.
예. 네. 와.
평생
누구도 피할 수가 없겠어요. 와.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놀라운 것은 1세대 1주택자도 못 피하고 이제는 그 다음에 아파트가 뭐 두 채 정도 있었다.
네. 네네. 네. 네네네.
그랬는데 그 사람들은 절대로 피하지 못할 뿐더러 또 더 엄청난 세부담 상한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
네. 네. 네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종부세율 한번 알아볼까요?
네. 종부세. 아.
종부세율 보겠습니다. 1세대 1주택이거나 뭐 서울 지역 아닌 뭐 지방이나 합쳐서 2주택 이하까지는요.
네. 네.
세율이 보세요. 과세 표준이 3억 원 이하는 0.6% 좀 싸죠.
네. 네. 네.
상대적으로.
네.
이것도 오른 거예요, 사실은.
네.
그 다음에 94억 초과하는 사람은 별로 없겠죠.
네.
3%까지입니다. 이건 굉장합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대부분 사람들이 만약에 그 서울에 아파트가 있고 저 지방에 아파트 하나 있다. 그러면 여기에 해당되거든요. 근데 12억 이하다. 그러면 1.2% 내는 거예요.
네. 네.
그죠? 근데 문제는 그게 아니고 요거죠, 요거. 3주택 이상이거나 서울 지역에 2주택 이상인 경우, 이럴 때는 3억 원 이하라도 1.2%.
예. 예. 예.
어,
그 다음에 12억 원 이하일 때는 2.2%인데 12억 원을 초과했다.
네.
3.6%입니다.
3.6%.
엄청나죠. 그러니까 그 30평대 아파트 강남에 30억짜리 두 개 있으면 60억이잖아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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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어디에 속합니까? 50억 초과 94억 원 이하가 5%예요.
예.
5%. 그 사람은 5%를 평생 내야 되는데 5%씩 20년 내면 100%잖아요.
와. 네. 네네.
20년 뒤에는 뭐예요? 자기 주택을 주택가격만큼 종부세를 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와.
그러니까 자기 집을 갖고 있으면서 마치 20년 뒤에는 그 집을 줘야 돼요.
예. 네. 네. 와.
스위트룸 있죠, 호텔.
네. 스위트로, 예.
그거보다 더 비쌉니다.
와, 끝도 없이 내야 되네.
월세를 그렇게 내요, 월세를.
예. 끝도 없이 내야 되네. 와.
예를 들어서 아파트 두 채 갖고 계신 분이 1억 원을 낸다, 종부세를.
네. 네. 네.
그러면 1년에 1억 원 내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한 달에 얼마 내는 겁니까? 대충 뭐 800만 원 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월세를 800만 원 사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
근데 내년도에는 1,000만 원 내야 돼요.
네. 네.
그 후년도에는 1,200만 원 내야 돼요.
네네.
아니, 자기 집 갖고 있으면서 월세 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쵸.
근데 이게 월세 개념이죠, 종부세가.
어떻게 보면 진짜 세금이 엄청나네요, 진짜. 와.
그래서 종부세는 이제 과거에는 무슨 뭐 상속세, 증여세가 가장 무서운 적이었는데 이제는 종부세예요, 종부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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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조정 대상 지역, 뭐 수도권이나 서울 지역 두 채 갖고 있으면 무조건 이거 굉장히 위험하니까 어때요?
음. 네. 네네.
사전 증여 전략을 통해서 분산 전략을 피우지 않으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네. 네네.
죽을 때까지 종부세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죽을 똥 살똥 세금을 냈는데 죽을 때는 다시 또 한 대 더 때리죠.
와, 네.
마지막 그 뭐 카운터 블로 상속세를 또 맞는다는 거.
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본주의에는 끝도 없이 돈을 벌어야 되고, 끝도 없이 돈을 세금을 내야 되고, 와, 너무 심하네요, 진짜.
그러나 이번에는 세금이 너무 심했죠. 얼마 나오는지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네, 네,
예를 들어서요. 한번 볼게요. 그 강남에 아파트를 갖고 있다. 두 채를.
네,
근데 2019년도에 요게 두 채 합쳐봤자 31억밖에 안 됐어요.
네,
공정시장가액 적용 비율도 85%밖에 안 되니까 과세표준액은 21억이고 1.8% 그래서 3천만 원 정도 냈어요.
네, 네, 예,
3,028만 원.
어, 예, 예.
이것도 많죠, 사실은.
그렇죠, 맞죠.
그런데 2020년도에 무려 공동주택 가격이 25.53% 뛰었습니다.
아, 평균적으로.
예, 평균적으로. 그러니까 아파트가 갑자기 31억에서 40억이 됐네요.
와, 예, 예,
적용 비율도 90%입니다.
예.
과세표준이 21억에서 30억으로 뛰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4,578만 원이 됐어요.
음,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전년 대비해서 151% 떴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도에는 좀 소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네.
13.96% 상승했거든요.
와,
그래도 아파트 두 채는 31억 원에서 45억 6천만 원 정도 돼요.
와, 네네네.
공정시장가액 적용률도 95%, 과세표준은 37억 6천만 원이다 보니까 더 중요한 거, 적용세율이 두 배로 뛰었습니다.
음, 네, 네, 네.
3.6%. 그래서 정말로 대망의 종부세가 1억 원을 넘겼습니다. 1억 1,378만 원.
와,
그러나 종부세 상한 때문에, 아니, 종부세 상한이 아니죠.
네. 네.
249% 떴으니까 불과 2년 만에 3천만 원 내다가 8,350만 원을 더 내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2년 만에 375% 더 내야 된다는 거죠.
네네네.
근데 이것을 하나만 내는 게 아니죠.
네.
계속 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부세가 이 상태에서 매년 10%씩 상승한다고 가정해 볼까요?
네. 네.
그러면 2021년도에는 1억 1,378만 원 냈죠.
네.
그리고요, 5년 뒤에는 1억 8천만 원 내야 돼요.
와.
10년 뒤에는 2억 9,500만 원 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15년 뒤에는 4억 7,500만 원. 이거 10%씩 상승한다는 가정이거든요.
와. 네네네.
놀라운 거 아닙니다.
엄청나죠.
그러다 보니까요, 20년 동안 종부세만 내는 합계를 계산해 보니까 65억 1,675만 원.
예. 와.
가히 어떻습니까? 세금 지옥이 아닐 수가 없겠죠? 세금 귀신이죠.
네. 그렇죠.
엄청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엄청나네요.
그러니까 이거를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은 지금 당장 어떻게 버텨보고 어떻게 뭐 5천만 원, 6천만 원 종부세 내는데 이건 내년도를 못 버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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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건 솔루션이 뭐예요? 솔루션.
그러니까 주택을 분산하는 거죠.
네. 주택을 어떻게 분석해요?
분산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팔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 팔면은 또 저기 뭐야 양도세 중과, 양도세 기본세율 플러스 20% 더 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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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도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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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3주택은 30%고 하나만 하죠.
예. 예.
그러니까 절대 못 팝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예.
증여를 하죠. 증여.
증여.
예, 자녀한테 증여해야 돼요.
아, 이거에 대한 솔루션은 여러분 또 증여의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증여를 하지 않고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예.
그랬더니 증여도 못하게 만들어 놨어요.
왜요?
증여, 다주택자는 증여 취득세율을 13.4%까지 막 부과합니다.
예. 13.4%? 예.
그러니까 20억짜리면 어때요?
예.
갑자기 취득세율이 거의 3억 원 내야 돼요. 증여세는 별도고.
그렇죠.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예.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 물어야 돼요.
하는 게 낫다. 아, 물건세도 종부세보다 낫다는 거죠.
물고서도 해야 돼요. 왜냐? 예, 왜냐면 취득세를 한 번 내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근데 종부세는 어때요? 2년만 버텨도 뭐 3억인데요, 뭐 벌써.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이럴 때는 증여를 하시는 게 낫겠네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고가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래서 요즘에 뉴스에 보면 이제 증여 부분에 많은 분들이 나오시는 거, 이제 기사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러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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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1세대 2주택 가지신 강남이나 뭐 송파나 뭐 강남 3구, 서초, 내가 왜 그걸 세금을 내야 되냐.
네네.
팔아도 세금이 너무 많고 보유하자니 종부세가 많고 진퇴양난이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근데 증여하자니 증여세도 많아요.
예, 예,
그 다음에 취득세도 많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내가 그 세금을 앉아서 당할 수는 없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효과적인 증여 전략을 세워서 분산하는 것이 답입니다.
예, 예,
그랬더니 어떤 분이 이래요. 우리 자녀가 나이가 어린데 증여해봤자 1세대 2주택인데요.
예,
괜찮습니다. 종부세는 사람 수별로 계산하는 거지 1세대 2주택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죠.
예, 예. 사람 수별로.
예, 사람이 갖고 있는 금액별로.
예, 예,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대학생인 아이한테 증여를 했다.
나중에 결혼하면 분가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1세대 1주택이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죠?
예, 예,
그러니까 효과적으로 그러면 어떻게 대학생인 자녀한테 어떻게 증여하는 게 좋겠느냐?
예, 예,
이러한 다각적인 증여세 스킬을 가지고서 한다면 이제요, 1,000만 원 투자해서 버는 것보다 1,000만 원은 이제 아무것도 아니죠?
예, 예, 네, 예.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몇 억씩 왔다 갔다 하는데, 그것도 평생 수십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그 단지 나는 아파트 두 채밖에 없었는데 이게 뭐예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네네.
<laughs> 이게 20년 동안 뭐 진짜 65억 낸다는 게 말이 됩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절세 전략을 세우지 않으면 힘들다.
음,
왜냐하면 종부세는 보유하고 있는 한, 살고 그 집에 살고 있는 한 절대로 피할 수 없습니다.
음, 음. 네. 여러분들, 이거 빨리, 저 오늘 진짜 또 충격에 충격에 또 충격을 받네요. 이거 질문할 때마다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질문들을 제가 하고 있는데, 이거 빨리 어떻게든 찾아, 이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게끔, 또 여러분들 이제 증여라든지 이런 부분 아직 안 하신 분들이 계시면, 우리 또 김상수 콘스타트님한테 전화하셔가지고, 이런 증여 전략 꼭 세우셔가지고, 어쨌든 이게 줄이셔야 됩니다.
네. 네. 네네.
줄이시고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절세가 진짜 저 전화 한 통화로요, 엄청난 돈을 또 절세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제시해 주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요. 여러분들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 간과하지 마시고 전문가한테 꼭 연락하셔가지고 이 부분을 꼭 절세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예.
우리 건강진단 받을 때 건강진단도 조금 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피 뽑고 뭐하고 다 하잖아요.
다 하죠, 다 하죠.
그렇게 뽑아놔야만 그걸 분석해서 이 사람의 병이 뭐가 있다는 걸 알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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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조기에 암이다. 그러면은 조기에 수술을 하거나 치료를 하면 대부분 낫잖아요.
예, 예. 그렇죠, 낫죠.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근데 사람들이 큰 병이 걸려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건강검진을 안 받는다는 거예요?
네네, 네네. 안 받죠, 안 받죠, 안 받죠.
그러니까 문제라는 거예요. 그래서 건강검진 받듯이 자산에 대해서 뭐 투자 포트폴리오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절세 전략도 세우려면은 일단 풀어놔야죠.
<clears throat> 네네. 그렇죠. 네. 네네네. 그렇죠.
쫙 풀어놓고서 난 피가 이렇고 오줌이 이렇고 대변이 이렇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내 그 건강검진 해주세요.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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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단해주세요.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서 말하지 않으면은 뭐 벙어리 냉가슴 앓다가 꿍꿍 앓다가 나중에 평생 세금 지옥에서 허덕이다가 마지막에 그러기 상태에서 카운터블로 한 대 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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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속세. 그러니까 준비 미리 하시는 게 좋겠죠?
미리 미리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오늘 진짜 오늘 제가 질문을 정말 잘한 것 같아요.
네.
이거 신용카드 이게 굉장히 잘한 것 같고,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꼭 알고 하셔가지고, 사실 이제 또 우리 또 김상수 대표님하고 이렇게 미팅 하시면서 전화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이제 자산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 이제 굉장히 이제 인생은 제가 봤을 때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굉장히 긴데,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계획과 설계를 잘 하셔야지 굉장히 이 자본주의에서 어떻게든지 살아남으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것 같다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질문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